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고 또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탄핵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자기의 추구하는 바를 위해서 어, 국무위원들을 직무정지시키는 게 아니고 수사검사를 직무정지시키는 게 아니고 대통령과 그리고 어, 입법부가 충돌하지 않고 협치할 수 있는 이러한 우리의 근본적인 체제를 갖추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미래는 없고 희망은 없고 우리의 젊은 세대에 대한 그 광명스러운 미래는 저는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최우선순위는 핵심적인 그러한 그 개헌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, 아, 제가 대통령이 되면 삼 년 안에 개헌을 마치고 그리고 삼 년 뒤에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가 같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까지 많은 정치인들이 이런 말씀은 하셨지만 아무도 시행하신 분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집권을 하면 생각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저는 삼 년 이상을 하지 않겠습니다.